안녕하세요. 베페홈트 김정혜입니다. 오늘은 임신 후기에 계신 엄마들을 위해서 준비해 봤는데요. 임신 후기에는 워낙 움직임이 힘들기 때문에 아빠의 도움을 받아서 함께 스트레칭을 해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서로 등을 맞대고 앉으신 상태에서 등을 엄마가 좀 아빠 쪽으로 좀 더 기댄다는 느낌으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사이드 스트레칭부터 한번 가볼 텐데요. 한 손은 바닥에 받쳐주시고요. 반대쪽 손은 손바닥에 하늘, 아빠가 엄마 손을 잡고 반대 방향으로 쭉 늘려주실게요. 이때 너무 접는다는 느낌보다는 더 위로 쭉 아빠가 당겨서 더 뽑아주세요. 반대쪽 가실게요. 손 잡고 엄마는 엉덩이를 더 힘주어서 키를 더 키워주시고요. 엉덩이 뜨지 않게 반대쪽 엉덩이 꾹 눌러줍니다. 만약에 아빠가 너무 크거나 힘이 세면 엄마가 좀 무리될 수 있으니까요. 너무 강하게 하기보다는 엄마가 시원하다고 느껴지는 정도까지만 해주도록 할게요. 반대쪽도 잡고 늘려줍니다. 두 팔 위로 만세 하셔서 아빠가 뒤에서 엄마 팔을 잡아주실 거고요. 간격을 조금 더 넓게 아빠가 앞으로 좀 숙여주시면서 엄마 뒤로 기대시고 가슴 더 활짝 열어줍니다. 이때 팔을 좀 더 당겨주셔서 가슴 더 열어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한 번 더. 엄마는 이때 가슴 숨, 호흡 크게 마시고요. 내쉽니다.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한 번 더. 굽어진 등을 펴주고 가슴 앞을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줍니다. 머리도 완전히 아빠한테 기대시고요. 제자리 돌아옵니다. 양팔 내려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등 맞댄 거 체크해 주시고요. 트위스트 가볼게요. 등 서로 밀어내주면서 반대 방향으로 몸 돌려보실게요. 서로 손은 한 손은 아빠 무릎에 한 손은 자기 무릎에 손을 올려서 좀 더 서로 밀면서 더 트위스트 해보실게요. 반대쪽으로도 가슴을 더 천장으로 뽑아내면서 키 커지실게요. 반대쪽. 마지막.
제자리 돌아옵니다. 다음 동작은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앉으신 상태에서 다리를 열어주실 건데요. 엄마 다리 안쪽으로 아빠 다리가 와서 아빠가 엄마 다리를 이렇게 밀어줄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너무 넓게 벌리기보다는 엄마가 할 수 있는 그 각도에서 아빠가 조금 도와주는 정도로만 벌려주시면 되세요. 거리에 따라서 팔뚝이라든지 손목, 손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팔을 쭉 뻗으신 상태에서 잡아지는 위치를 잡아주세요. 아빠가 너무 많이 오기보다는 좀 버텨주시면 되고요. 엄마가 뒤로 가시면서 겨드랑이 끌어내리고 가슴을 활짝 열어줍니다. 엉덩이 힘주고 이때 아빠가 뒤꿈치로 엄마 발목을 밀어주면서 허벅지 안쪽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굽은 어깨를 펴주기도 하고요. 허벅지 안쪽을 열어주면서 골반을 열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면서 부종을 예방해주기도 하고요. 출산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는 스트레칭입니다. 제자리. 이번에는 서로 마주보고 서신 상태에서 다리 골반 넓이 정도 벌려주시고요. 두 팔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서로 손목을 잡아주실게요. 임신 후기로 갈수록 스쿼트 자세를 많이 하시면 좋으신데요. 혼자 하시기엔 힘드시니까 아빠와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같이 무게를 주시면서 서로 당겨주시면서 엉덩이 뒤로 쭉 빼서 앉아주실게요. 아빠가 조금 더 당겨주시고요. 엄마가 아빠를 의지할 수 있게끔 이 상태에서 같이 뒤꿈치 누르면서 쭉 일어나실게요. 자, 이 동작은 같이 호흡이 되게 중요하고요. 혼자서만 쑥 내려가지 않게 어느 정도 아빠한테 의지를 하시고요. 일어나줍니다. 너무 깊숙이 앉지 않으셔도 되고요. 버틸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시고 쭉 내려가셔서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한 10번 정도 버티면서 기다렸다가 힘드시면 다시 뒤꿈치 눌러서 쭉 일어나셔도 되고요. 횟수는 하실 수 있는 만큼 하시되 너무 숨이 찰 정도로 하지는 마시고요. 대화가 될 수 있는 정도까지만 해줍니다. 다음 동작은 조금 더 가까이 오셔서 어깨 위에 손을 올려주시고 아빠가 먼저 올려주시고요. 엄마가 그 위에 올려주고 조금 뒤로 가셔서 아빠가 손으로 엄마 어깨를 눌러서 가슴을 더 쭉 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시 올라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허벅지 뒤쪽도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너무 세게 누르기보다는 시원하게 스트레칭 되는 정도까지만 해주세요. 올라오실 때 천천히 올라오면 됩니다.